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1일 목요일 연중제 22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고린토 1서 3장, 고린토 1서 3장. 네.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느님 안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된다. 세상의 지혜로움은 하느님께는 어리석기 때문이다. 네. 진정으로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따라야 된다. <clears throat> 시편은 시편 24편, 주님의 거실 안에 온 땅과 그 안에 가득 찬 것들 다 주님의 것이다. 누가 주님의 산, 누가 그 거룩한 곳에 오를 수 있으랴? 누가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으랴? 예. 세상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죠. 어리석은 사람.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어리석은 사람. 네. 오늘 복음은 이제 루카복음 5장 시작입니다. 5장. 네. 예수님께서 강론하시고 이제 배 빌린 값을 내시는 거죠. 그래서 고기를 잡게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사람 낚는 어부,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즉시 주님을 따랐다. 자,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성경 본문. 고린토 1서 3장. 네. 복음 선포자의 역할. 자, 바오로 사도는 복음의 씨앗을 뿌렸고 아폴로는 물을 주고, 그러나 자라게 하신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심는 이도 중요하고 물 주는 이도 중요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하느님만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협력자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밭이며 하느님의 건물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머무시는 하느님의 성전입니다. 하느님의 영께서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십니다. 진정 우리는 하느님이 머무시는 하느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우리의 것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린토 1서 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24편, 오늘 화답송은 시편 24편. 네. 요 맨 끝이죠, 그죠? 모든 것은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네. 모든 것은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여러분의 것인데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례하는 이 전례를 만든 수도원에서 이거는 24편이다. 다 금방 아는 거죠, 그죠? 다 시편을 줄줄줄 외우고 있는, 150편을 다 외우고 있는 수사님들이, 아, 요거요? 요거는 시편 24편이에요. 예. 주님의 것이라네 세상과 그 안에 가득 찬 모든 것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다. 주님의 것이라네 그 안에 가득 찬 모든 것들. 주님의 것이라네 세상과 그 안에 가득 찬 모든 것들.
자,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르리요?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랴? 누가 그분의 거룩한 곳에 설 수 있으랴? 누가? 누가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결백하니, 옳지 않은 것에 정신을 쏟지 않느니, 거짓으로 맹세하지 않느니, 그는 주님께 복을 받고 자기 구원의 하나님께 의로움을 인정받으리라. 누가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으랴? 거짓 선전선동을 하지 않고 거기에 넘어가지 않는 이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임금님은 이제 두 번째 파트예요. 앞에 하고 여기 영광 임금님이 들어가신다. 누가 영광 임금이신가? 자, 성전에 듭시는 임금님은 요 뒷부분 7절 이하. 그죠? 네. 자, 주님의 것이라네 세상과 그 안에 가득 찬 모든 것들. 그런데 그리스도는 주님의 것이고 우리는 다시 그리스도의 것이고. 자, 오늘 복음 루카복음 5장, 네, 전체를 한번 볼까요? 루카복음 5장. 네. 자, 루카복음 5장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데 군중들이 몰려들어서, 예, 군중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예. <coughs> 자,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서 계시자 군중이 그분께 몰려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한번 여행을 한번 가야죠. 예, 갈릴레아 호수를 볼까요? 보이시죠? 좀 더 크게. 예. 갈릴레아 호수, 실제로 가보면 거의 뭐 바다입니다. 바다. 갈릴레아 호수. 네. 갈릴레아 쪽에 있는 호수예요. 여기 타볼산, 나자렛, 카나, 티베리아스, 막달라, 카파르나움. 예. 여기입니다. 여기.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지.
자, 갈릴레 호수. 신부님 나오세요. 신부님 비껴. 예. 자, 갈릴레 호수입니다. 네. 잘 보이시죠? 갈릴레 호수. 밑으로 가죠, 밑으로. 이렇게 우리 갔어. 요거를 키우자. 그죠? 요거를 키우는 게 낫지. 이렇게 하고, 신부님 다시 나오세요. 네. 자, 예수님께서 공생활 3년 동안 갈릴리아 지역을 다니시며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카파르나움 있죠? 여기 카파르나움, 여기 카파르나움, 여기가 주 본거지입니다. 예. 예수님은 여기 나자렛 출신이고, 네. 그리고 여기 베드로의 집으로 가서 3년 동안 여기에 머물면서 복음을 선포하시는데, 네. 그러면 어디서 주로 고기 잡냐면 이쪽에서 잡아요. 이쪽에서. 왜냐하면 이제 강물을 다르게 해볼게요. 여기 저 위에 헬몬산에서 이렇게 물이 오는 거 있죠. 물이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그래서 이 갈릴레아 호수에 물을 채우는데 헬몬산에서 눈 녹은 물이 땅속으로 또는 이제 땅 바깥으로도 나오죠. 그죠? 땅속으로 쭉 내려오다가 이쪽 지역에서 이제 호수로 들어오죠. 그래서 물고기들이 여기를 좋아해요. 여기가 새 물이 들어오니까. 예, 그래서 그쪽으로 물고기들이 많이 모여서 베드로와 동료들이 이쪽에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어요. 근데 그날따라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근데 예수님께서 군중이 몰려드니까 베드로의 시몬의 배에 오르셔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드니까 약간 뛰었어요. 그죠? 못해서 조금 뛰어서 사람들은 육지에 이렇게 있고, 그래서 앉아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은 시몬의 배에 앉아서 말씀하시고, 쭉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1시간 동안 50분 강의하고 10분 쉬고, 50분 강의하고 10분 쉬고, 오전 수업을 마치시고, 자, 그러면 가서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오전 수업을 마치시고 어떻게 하셨다? 이제 배 빌린 값을 내야 되겠죠, 그죠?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자, 이제 배 오전 수업 3시간 동안 빌렸으니까 배값을 내겠습니다. 자, 깊은 데로 저 가서 그물을 내려보세요. 그래서 그 잡은 고기로 이 배값을 합시다. 그러니까 시몬이, 선생님, 저희가 밤새도록 새 물이 나오는 저쪽에서 했는데, 그리고 밤에 불을 켜고 하니까, 횃불을 켜고 그러니까 고기들이 몰려드는데, 네, 어저께 밤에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말씀하시니, 군중들이 듣는 거 저희들이 다 들었는데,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니 선생님은 보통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스승님의 말씀, 밤새도록 한 마리 못 잡고, 원래 고기 잡는 거는 우리가 선수예요. 우리가 선수. 선생님은 그냥 가르치는 분 같은데, 근데 우리가 전문가인데, 그러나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 보통 분이 아니셔서 저희가 한번 스승님 말씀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자 그들이 엄청난 고기를 잡았다. 그래서 고기잡이 전문가인 베드로와 동료들도 깜짝 놀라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부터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그러자 베드로와 동료들이 그분을 따랐다. 그죠? 그분을 따랐다. 네. 자, 원래는 그 뒤에 더 하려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요거를 묵상을 그냥 할까요? 고기잡이의 기적. 여기 베드로와 여기 이제 여기 두 사람 더 있죠. 베드로와 안드레아, 야고보와 요한. 루카복음에서는 여기서 네 사람을 부르고 있습니다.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셨다. <coughs> 제자로 부르시죠. 예. 요거 이냐시오 묵상 해도 괜찮죠, 그죠? 할만하죠? 예, 여러분도 거기에 배에 타서 예수님 말씀 무슨 말씀 하시나 듣고, 예, 같이 고기를 잡으시고 깜짝 놀라는 베드로의 표정도 보고 여러분도 놀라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무릎 꿇고, 예. 그리고 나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나에게도 말씀하셔. 똑같이 너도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예수님이 다 안수하시고, 예. 오늘 요거로 이냐시 영성수련, 관상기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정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